굿모닝, 애월아낙입니다. 2025년 9월 7일 아침 8시 10분. 오늘은 2층에서 모닝커피를 즐기고 있어요. 저기 먹구름이 있는 걸로 봐서 조만간에 비가 조금 내리지 않을까. 요즘 제주도는 하루에 비 한 번, 두 번, 그러다가 햇빛 쨍 나다가 그러니까 동남아 날씨하고 완전히 같아지고 있어요. 귤농사도 이제 제주도에서 끝물이라 그러거든요. 날씨가 귤농사를 짓기에 적합하지 않은 그런 뜨거운 날씨로 바뀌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 나무가 먼나무라고 하는데요. 저희 현관문과 맞닿아 있어요. 요만큼을 잘라내야 될 것 같아요. 요만큼. 그렇게 잘라내야 될 것 같아요. 문 열 때마다 계속 걸리고 또 비가 이렇게 나무에 묻어 있으면 문 열 때 비를 후루루룩 맞아요. 물론 비를 막아줄 때도 있죠. 앙상하던 상수리 나무는 이렇게 잎이 무성해졌고요. 이 아이만 삐죽 자랐어요. 이거 잘라줘야 될 것 같아요. 자르기 전에는 이 상수리가 요까지 테라스까지 나오고 다 덮어서 여기에 서면 상수리 나무밖에 안 보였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확 자르고 나니까 정말 이 view가 너무 확장이 되어서 굉장히 보기가 좋더라고요. <laughs> 2층에서 내려다보는 마당이에요. 마당 오른편에는 능소화 그리고 라임라이트 몇 송이 보이네요. 쟤들이 백리향? 백리향? 아닌데 맞나? 백리향이 아니고 백일홍. <laughs> 같은 백자가 들어가서 헷갈렸네. 성이 같아서. 여기에 낮달맞이와 에키니시아, 그 다음에 나비 바늘꽃이 옹기종기 옹기종기. 저기는 메리골드, 그리고 우리 길냥이들의 숨숨집.
콩밭. 콩이 나중에 황금빛으로 노래져요. 그리고 멀리서 보면 웬 가을에 유채꽃이지? 이 생각이 들어요. 그렇게 노랗게 예쁘다가 갈색으로 마르기 시작하면 그때 콩을 수확을 하죠. 여기는 콩을 수확하고 나면 그 다음에 양배추를 또 심을 것 같아요. 이 정도 됐었어요. 저기 상수리 나무가. 이걸 싹 여기 키에 맞게 싹 잘라낸 거죠. 엄청나게 잘라냈죠. 이쪽 동쪽은 일부러 놔두고 있어요. 이웃 주민들을 위해서 좀 잘라줘야 될까? 사실 뒤에서 볼 때 우리 집 이쪽 view는 이 나무가 다른 사람들에게 방해가 되지 않거든요. view를 감상하는데 단 차이가 있어서. 저기 채송화는 색깔은 노란색으로 동일한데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토마토 앞에 있는 거하고 똑같은 종류예요. 저 아이들은 채송화를 사온 게 아니고 우리 다육이 화분에 해마다 채송화가 두 포기 정도 피었거든요. 근데 거기에 피는 걸 제가 요번에 쏙쏙 뽑아가지고 모아둔 거란 말이에요. 정말 이쑤시개 만한 아이들, 이쑤시개보다 더 작은 아이들, 이런 아이들 모아서 심었는데 엄청났어요. 동백나무 꼭대기에 호랑나비가 하나 앉아있네요. 딱 중간에 뭐가 자꾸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나비예요. 나 어디 있는지 보여? 나 2층에서 커피 마시고 있어. 오순이 안녕. 아이, 오순이 나왔어. 아이, 귀여워. 오늘도 비가 올 것 같아. 들여놔야 될 것 같아. 몰라, 하루에 1일 1비 하는 것 같아, 요새. 옆집 오순내가, 오순맘이 이제 잠에서 깨서 부스스 하고 나왔길래 아침 인사 나눴네요. 혼자서 <laughs> 1층에 방수 페인트 칠한다고 미리 예방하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나 일을, 아, 분홍이다. 분홍이하고 예쁜이다. 분홍이, 예쁜이 여기 있어. 아이, 쳐다본다. 분홍아, 예쁜아.
<laughs> 밥 먹으러 오나 봐요. 사이좋게. 쟤들 둘이 아무래도 사귀는 듯. 보통 여기 난간이 이렇게 생겼는데 제가 여기서 한 번씩 차 마신다고 우리 남편이 이렇게 나무로 만들어줬어요. 자주 오지는 않는데 한 번씩 올 때 꿀템이에요. 꿀템. 제가 내년엔 저 일일초 저 아이들 마당에 많이 심는다고 경고했어요. <laughs> 경고했으니까 다들 <laughs> 긴장하세요. <laughs> 아, 저 보라색 꽃피는 저 아이들 너무 사랑스럽죠? <laughs> 나 혼자 사랑스러워서 죽어 아주 그냥. <laughs> 여기 보이는 이 집 말이에요. 정말 저기 막 그 잡초가 정말 무릎 이상까지 자라고 이랬는데 이분의 주인이 바뀌면서 지금 남성분이 이제 그 혼자서 여기 사시고 아내는 왔다 갔다 하시는데 저기 앞에 저 큰 팽나무 저게 엄청 감성적이거든요. 저 집이. 근데 얼마나 부지런한지 돌담도 더 쌓아 올리고 저기 나무 심고 대문 만들고 데크 만들고 창고 만들고 뒤에 텃밭 만들고 저 집에 상수리 나무가 너무 우거져서 집이 음침 뭐라 그래야 돼 약간 그런 느낌이었는데 상수리 나무도 싹 잘라내고 이러면서 집이 180도로 바뀌었어요. 와, 어찌나 부지런한지 제가 아침 6시 반에 나오면 마당에 빚이라는 소리가 들려요. <laughs> 무슨 우리끼리 그냥 보섬 스타일로 일을 한다고 <laughs> 하루 종일 일을 하더라고요. 근데 집이 정말 예뻐졌어요. 다 끝나고 나면 한번 같이 놀러 갈 거예요. 우리 남편이랑. <laughs> 와, 이 교회 가는 게 조금 늦었는데 이 동네 안에 수세미꽃이 너무 예뻐가지고요. 진짜 만발했다, 만발. <gasps> 세상에 그렇게 억센 수세미가 피는데 자라는데 이렇게 꽃이 예쁘다니. 오랜만에 이 동네 길로 가는 것 같아요. 오는 동안 차에 빗방울이 조금 떨어지더니 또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하늘이 이렇게 쨍하고 맑아요. 예배 마치고 커피 마시러 왔는데 새로 생긴 저지리에 있는 결이라는 카페 결. 그런데 카페 결을 찾아주신 분들을 위한 웰컴 드링크. 오, 세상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웰컴 드링크로. 커피 대신 더 비싼 걸 팔겠다는 의미겠죠? 제주도민은 1,000원 할인. 그래서 우리는 3,500원에 오늘 커피를 마셔요. 조그맣고 예뻐요.
우리 자리는 여기. 옆에 조그만 소품샵도 마련돼 있어요. 뭐 집에 가져가면 예쁜 쓰레기가 되겠지만 <laughs> 아우, 저 귀여운 백 좀 봐요. <laughs> 너무 귀엽네. 와, 이 바지 너무 편할 것 같은데? 이거 집에서 입으면 정말 몸에 붙지도 않고. 오, 이 바지 너무 시원해요, 사모님. 이쁘다. 오, 사고 싶어. <laughs> 어머나 세상에, 벚나무 이파리에 단풍이 들고 있어요. 아무것도 가을이란 느낌이 없는데 벚나무 이파리에 가을이 오고 있네요. 저녁 6시 합창단 연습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이에요. 배가 고파요. <laughs> 가서 뭐 맛있는 걸 먹을까 고민을 하고 있네요. 갈치도 있고 조기도 있고 멸치도 볶아놨고 오이도 무쳐놨고 그리고 땅콩조림도 해놨고 맛있는 김치도 있고요. 김도 있어요. 오이냉국도 있어요. 된장을 안 끓여 먹은 지가 되게 오래됐고 김치찌개를 안 해 먹은 지가 되게 오래된 것 같아요. 김치찌개는 한번 할 때가 됐어요. 왜 김치 이렇게 먹고 남으면 남은 김치 버리지 않고 이렇게 모아두잖아요. 그걸로 김치찌개를 하거든요. 김치찌개를 한번 조만간 끓여야 될 것 같네요. 아, 가다 마트 있으면 뒷고기 사가면 좋은데. 아, 안 되겠다. 잠깐만 생각만 하고 안 되겠다로 결론 내렸어. 와, 저기 육화 너무 이뻐. 육화에 하얀 그 방울 같은 종 같은 은종 같은 꽃이 가득 피었어요. 저는 지금 제주도 한경면 조수리를 지나고 있습니다. 아, 배터리 없다. <laughs> 자, 오늘의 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려고요. 배터리가 없어서. 행복한 일요일 저녁 보내세요. 애월아낙이었습니다.